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엄마 보러 왔어요. 하늘나라에 편지를 보냅니다. 올해로 벌써 10년 주기를 보내게 됐어요. 5년 만에 오니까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게 해서 참 좋았습니다.
야, 이거 3만 원짜리 치고 너무 양이 적은데.
올케가 또 요리를 너무 잘하거든요. 올케가 오늘은 꼬마김밥을 싸준다고 하네요. 힘들었을 텐데 우리가 오고 우울증이 나서 너무 힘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영상 보니 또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남편이 해물파전도 했어요.
사이가 만든 해물파전. 아이고.
막둥이 생일이라 언니들이 선물해줬어요.
와, 케이크 너무 이쁘다.
공주님, 고모가 많이 사랑해.
둘, 셋.
많이 아쉬워서 사진들을 모아봤어요. 소중한 동생들, 올케, 조카들 너무 고맙고 사랑해.
소중한 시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두고 온 마음 찾으러 또 갈게요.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